모스크바 연합뉴스, 유철종 특파원. 미국 의회 대표단이 이달 30일부터 내달 5일까지 러시아를 방문한다고 러시아 외무부가 28일 현지 시간 밝혔다. 미 의회 대표단의 방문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다음 달 16일 헬싱키 정상회담을 앞두고 이루어진다. 마리아 자하로바 외무부 대변인은 이날 정례 브리핑에서 미 의회 대표단의 방러 일정을 소개하면서 대표단이 미상하원 의원들로 구성되며 리처드 셸비 상원의원, 공화당, 앨라배마, 이 대표단을 이끈다고 전했다. 자하로바는 이어 방문 프로그램과 관련해 모스크바와 제2도시 상트페테르부르크를 방문하고 다음 달 3일에는 러시아 상원과 하원을 찾아 회담하며 러시아 외무부도 방문할 예정이라고 소개했다. 자하로바는 미 의회 대표단의 방러가 미국 의회에 의해 동결된 양 국 의회 간 교환 프로그램 재개에 기여할 것이라고 덧붙였다. 러시아 외무부 총사 타스 연합뉴스 제이유 와이너 코 케야.